초대교회는 지금의 교회보다 훨씬 더 공동체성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각자 자기 생활을 하다가 예배 시간이나 모임 시간 되면 잠시 모였다가 끝나고 나면 또 다 자기 생활 자리로 돌아갑니다만은, 초대교회는 함께 먹고 함께 생활하는 이런 그런 가족 같은 공동체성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 모습이 어떻게 나옵니까? 재산과 밭이 있는 사람은 그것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가지고 오고, 그럼 사도들은 그걸 가지고 어, 필요를 따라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궁핍한 사람이 없었다. 여러분, 이건 가족이죠. 가족. 함께 먹고 함께 사는 가족입니다. 오늘 우리 지금의 교회는 공동체성보다는 잠시 모였다가 또 뭐 헤어지고, 이렇게 예배를 위해서 모이고 어떤 목적을 위해서 잠시 모였다가 헤어지는 이런 성격이 강합니다만은, 초대교회는 생활을 같이 하는 그런 공동체적인 그런 교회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데살로니가 교회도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런 공동체에 짐을 지우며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소위 이 종말 신앙을 가진 자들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해야 된다고 하면서 생업이나 직장에는 나가지 않고 매일 교회에 모여서 살면서 시간만 보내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서 공동체가 함께 먹을 빵도 사오고 필요한 음식들도 사서 다른 사람들의 필요도 채워주고 하는 그런 섬기는 삶을 사는데, 이 사람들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함께 모여서 자기들은 신령한 일을 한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사오는 빵을 먹고 다른 사람들이 사오는 고기를 먹고 다른 사람들의 섬김과 도움만 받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가족이라면 함께 일하고 또 함께 먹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종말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다시 오시는 예수님 기다리기 때문에 뭐 그런 세상의 일이 필요 없다 그러면서 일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뭘 먹고 삽니까? 다른 사람들이 사오는 빵을 먹고 다른 사람들이 사오는 고기를 먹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는 그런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은 신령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신앙이 아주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이 정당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자신은 일하지 않고 남들이 일해서 벌어온 돈으로 살고, 자신은 전혀 섬기지 않으면서 남의 섬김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섬김받는 삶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아주 몰지각한, 몰지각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듣고 아주 강하게 말을 합니다. 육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떠나라.
게으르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떠나라. 우리가 가르친 전통대로, 그 전통은 뒤에 나옵니다만은, 우리가 너희에게 가르친 전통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에게서는 너희 그 사람들을 멀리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가르친 전통, 그게 뭔가, 자신들이 어떻게 데살로니가에서 모범을 보여주었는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칠 절에서 구 절인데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자, 우리가 뭘 가르쳤고 어떻게 우리가 행했는지 너희가 잘 알지 않느냐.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여러분, 고린도에서도 그랬습니다만은 이 데살로니가에서도 사도 바울은 아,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면서 거기에 대한 어떤 사례비를 받으면서 나는 일하지 않아도 여기서 그냥 복음 전하는 것으로 어, 충분하다, 그렇게 하지 않고 거기서도 열심히 일을 해서, 그래서 자기가 자기 손으로 먹을 빵도 사오고 먹을 고기도 사오고 그러면서 생활했단 말입니다. 왜 그렇게 생활을 했는가 하면 구 절에 보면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가만히 앉아서 받아 먹을 그런 권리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라. 교회 안에서 모두가 다 섬기면서 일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모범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전도자이고 또한 오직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만 자기 평생을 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교회에 가서 전도를 하고 또 거기 가서 말씀을 가르치고 하면 거기서 주는 밥을 먹고 거기서 제공해주는 숙소를 제공받고 또 거기서 주는 사례비를 받고 선교비를 받고, 이게 당연한 일입니다. 마땅한 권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레위인이나 제사장들은 구약시대에도 따로 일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열두 지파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분배하지 않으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 농사 짓고 사, 어, 거기서 나오는 것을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율법을 가르치고 신앙을 지도하는 이 일을 너희들이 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럼 레위인들은 뭘 먹습니까? 열두 지파가 십일조를 드리면 그 십일조를 가지고 살았단 말이에요. 레위인들은 또 그 십일조를 가지고 자기들이 받은 걸 가지고 그 중에서 십일조를 제사장들에 또 드려서 제사장이 그것을 먹고 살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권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하는 이야기가 우리에게 그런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런 권리를 쓰지 않고 마치 그런 권리가 없는 것처럼 너희 가운데서 우리도 일을 하고 돈을 벌고 그렇게 했던 이유가 뭔가 하면, 앞으로 내가 떠나고 난 다음에 교회 안에 너희 모두가 서로서로 그렇게 나처럼 일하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이게 옳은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모범을 너희들에게 보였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하는 말은 이런 말이에요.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우리가 읽은 것처럼 구 절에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우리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언제 얻어먹고 대접받는 그런 대접받고 사는 게 신앙이 좋은 거라고 말했느냐. 정말 신앙이 좋은 사람은 공동체 형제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고 직접 일을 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이 이게 신앙이 좋은 거다. 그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더 강한 어조로 말합니다. 십 절에서 보니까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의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자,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하는 말은 성도는 섬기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접받는 사람이 아니고 섬기는 사람. 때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섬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늘 항상 대접받는 자리, 섬기는 자리, 늘 대접받고 섬김받는 자리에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열심히 일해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어떤 자리에서는 섬김받는 자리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에 서는 것이 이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던 그달, 그 전날 밤 마지막으로 가르치신 교훈이 뭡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마땅하니라. 교회 안에서 늘 발을 내밀고 남이 내 발을 씻어주기를 바라면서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게 그리스도인답지 못하다는 말이에요. 서로 발을 씻겨, 누군가 내 발을 씻어주었으면 나도 남의 발을 씻어주고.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 오늘 교회로 말하면 교회 와서 막 봉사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섬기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늘 섬김받고 다른 사람들의 봉사만 받는 자리에 서는 것은 이게 그리스도인답지 않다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로 모였으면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고 누군가 나를 봉사, 나에게 필요한 것을 봉사했으면 나도 누군가에게 섬기고 대접하고 봉사하는, 그래서 서로 발을 씻겨가는 것이 이게 교회고 이게 그리스도인이다. 이게 신앙이 좋은 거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이 섬김의 삶입니다. 그러니 성도는 섬기는 자리에 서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섬김 받는 자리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수고에 기대어 사는 사람이 아니고 내 수고로 남을 세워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이게 그리스도인다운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항상 일하는 자리에 있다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대접하는 자리에 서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야지. 교회 안에서 섬김받고 대접받는 자리에 서는 것을 자랑스럽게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부끄럽게 얘기해야 됩니다. 나는 오면 늘 대접을 받는다. 나는 늘 다른 사람 섬김에, 어, 섬김을 받고 다른 사람들의 봉사, 다른 사람의 수고에 기대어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 이러면 이건 우리가 물론 뭐 연약한 지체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대부분의 성도는 섬김을 받는 것을, 섬김을 받는 자리에 늘 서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어떻게 하든지 일하는 자리, 섬기는 자리, 거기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 일을 하는 것이 이게 그리스도인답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일하는 사람, 특별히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 우리 주님의 가르침 아닙니까? 사랑하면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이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분입니다. 자, 이제 오늘 내일 연말 지나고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합니다. 다가오는 새해에 주의 몸된 교회에서 항상 일하는 자리에 서고 섬기는 자리에 서 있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